2024년 갑진년 49세 병진생 운세 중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병진생 이제 49 남자분부터 먼저 볼게요. 병진생 분들은 삼재가 들어와도 굉장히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좀 무난하게 보이는 것 같고요. 내년에 아홉수라고 하셔도 나가는 삼재라고 하셔도 약간 병진생 분들은 복삼재 같은 느낌이 들어요. 대체적으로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바삐 움직이시고 활발하다 소리가 나오고, 내년 같은 운기에는 내가 이제 투자를 하거나 내가 씨앗을 뿌려서 밭을 일궈서 씨앗을 뿌려 놓으면 내년에는 이제 수확하는 해다. 수확하는 해여서 내년에는 사람의 덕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금전의 운기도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는 내년에는 또 바삐바삐 움직인다 소리가 나와요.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이동수가 분명히 들어오시고요. 만약에 이제 뭐 큰 회사나 공무원 나랏밥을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승진수도 있어요. 그래서 병진생 49이라도 아홉수가 걸려서 뭐 안 좋다고 하시는데, 내년에 병진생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운기를 잘 다스려 흘러가는 대로 만약에 가신다 그러면 내년이 저는 더 용이 승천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명예도 올라가고 금전도 내가 움직이는 만큼 금전도 채워지고요. 금전이 는다. 그러면은 이제 돈이 이렇게 조금 쌓이는 걸로 저는 보여요. 그래서 곳간을 많이 채운다 소리가 나오고, 내년에는 사람도 들어와도 나한테 도와주는 사람이 많다. 그래서 병진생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 아홉수가 걸려셔도 굉장히 좋아 보이시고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집안에도 이제 기쁜 소식이 들어온다. 기쁜 소식이 들어오는 거는 집안에 이제 경사라든지 웃음꽃이 좀 핀다든지, 만약에 집안에 조금 걱정 근심거리가 있는 분들은 내년에 좀 그게 해결이 된다. 저는 그렇게 보이고요. 만약에 뭐 이렇게 송사건이라든지 이제 관청에 있는 송사건이라든지 이런 게 풀리지 않으신 분들은 그런 것도 좀 원만하게 해결이 나고 나한테 이로운 쪽으로 많이 움직인다. 저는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병진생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용트림하는 기운이에요. 승천을 하는 느낌이기 때문에 내년에 그 운기를 잘 다스리시면 본인이 원하는 대로 다 내 손에 쥘 수 있는 그런 운기예요. 그래서 내년에 삼재라 하고 아홉수라고 하더라도 저는 크게 걱정은 안 돼요. 그지만 이제 좋은 분도 있지만 나쁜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쁜 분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는 생일달로 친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9월생 분들은 내년에 조금 구설이 많다. 그리고 또 사람하고 내가 시비수가 붙는다. 그래서 왜 중상모략을 좀 당하는 그런 수준 있죠. 9월생들은 내년에 그것만 조심하시면 나름 다른 생일달 분들은 크게 문제가 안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 병진생 남자분들은 승천을 하시는 그런 기운이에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게 보여요. 이거는 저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병진생 여자분들. 근데 또 여자분들은 안땅이 편하지 않다 이러시거든요. 안땅이 편하지 않다는 거는 그러니까 집안에 이렇게 남편하고 조금 이별수가 떨어져요. 그래서 내년에 여자분들은 집안을 조금 돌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남편분들하고 조금 소홀하신 분은 남편을 조금 챙기셔야 되고 자식도 좀 챙기셔야 되고 집안을 좀 이게 조금 돌봐라 소리가 나와요. 금전이나 이런 거는 원활하기는 하지만 이제 내가 안 좋은 기운이라는 건 안땅이 편하지가 않으면 가정이 깨지는 운기다. 그래서 그게 우리가 이제 아홉수면서 삼재바람을 맞는다 그러거든요. 여자분들은 내년에 삼재 나가는 게 가정이 깨질 수 있으니 가정을 조금 돌봐라 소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자식이 조금 속을 썩이는 그런 운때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서 집안이 조금 편치 않다. 그래서 안땅이 편치 않아서 조금 힘이 들다 소리가 나와요. 금전이나 이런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가정에서 내가 깨지는 그런 기운이 너무 강하셔서 내년에 그거를 좀 잘 넘어가시고, 만약에 남편하고 조금 이렇게 조금 불편한 게 있으면 부딪히지는 마세요. 그리고 내가 좀 참고 넘어가야 되는 해다. 그거만 조심하시면 가정이 불화가 없으면 크게 문제될 거는 없어요. 뭐 사업을 하시거나 만약에 이렇게 또 밖에서 직장을 다니시는 분, 이런 분들은 이동수도 있습니다. 이동수가 있고, 근데 승진수는 좀 약해요. 내가 조금 높은 자리를 올라가야 되는 거나 시험운이라든가 이런 거는 조금 많이 떨어져요. 그러시니까 그런 분들은 조금 그런 거를 생각하셔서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병진생 여자분들은 가정이 시끄럽다. 그리고 자식 때문에 내가 신경 쓸 일이 많다. 그러니까 만약에 왜 우리가 늦게 결혼하신 분은 수험생들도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가정을 조금 많이 돌봐라 이런 소리가 나오고요. 투자나 재테크 이런 거는 조금 삼가하셨으면 좋겠어요. 금전의 손실도 조금 들어와요. 남자분들보다 여자분들이 조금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병진생 아홉수 잘 넘어가셔야 되고요. 여자분들 아홉수 걸리면은 집안에 내 부모님 자, 그러니까 친정 쪽이죠. 친정 쪽에 곡소리가 날 수가 있다. 그러셔서 요런 분, 좀 아프신 분들이나 조금 이렇게 조금 병이 이렇게 기르신 분들은 내년에 마음의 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시면 크게 문제가 될 거는 없을 것 같아요. 내년에 이제 병진생 여자분들은 가정을 조금 많이 돌봐라. 그리고 집안에 우환이 좀 많아요. 그거만 잘 생각하셔서 넘어가시면 건강이나 이런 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런 것만 잘 삼가하시면 내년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